분명히 지금 실내 오염이 지금 있다고 그래서 여기에 문구가 뜨고 자동으로 지금 3단까지 올라갔죠. 이쪽은 지금 공기청정이 지금 된다는 그런 표시인데, 어제 제가 영상에 분명히 여기 뭐 실내 온도가 아니 오염이 돼서 이와 같이 똑같이 이렇게 풍량 올라가고 이렇게 돌아갔단 말이에요. 근데 공기청정이 끝났습니다 문구가 떴는데도 이게 안 줄었어요, 어제는. 그죠? 바람량이. 자, 오늘 한번 분명히 제가 이걸 봤거든요, 이 바람 송풍량이 줄어드는 걸. 근데 어제는 안 줄었어요. 근데 그 기억으로 제가 올렸는데 어제 안 줄어서 좀 제가 많이 뻘쭘했습니다. 근데 오늘 한번 보세요. 자, 지금 2단 줄어들었죠? 지금 1단입니다. 자기가 줄인 거예요, 혼자. 이 차가. 그리고 지금 공기청정 저 표시에 녹색이면 굉장히, 그러니까 지금 괜찮다는 거, 쾌적하다는 거거든요. 그죠? 오염됐을 땐 지가 2단, 3단까지 올리고 이렇게 녹색으로 변하면 1단 줄여졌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뭐 청정이 완료됐다, 아니면 오염이 줄었다라는 문구가 떠요. 자, 오늘은 분명히 줄었죠. 그죠? 근데 아직 문구는 안 떴어요. 완료가 됐다. 자, 됐죠? 아, 파란색이네. 공기청정은 녹색보다 이 파란색이 이게 그거네요. 더 좋은 거네요. 자, 그러면서 오늘은 이렇게 송풍량을 자기가 줄였어요. 1단으로. 전 안 만졌는데, 그죠? 아까 요거 보려고 지금 5분을 넘게 끌고 있는데, 어제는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자면 여기 청정이 끝났다는 문구가 나왔지만 송풍은 그대로 3단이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바람이 먼저 줄고 그리고 이제 문구가 떴어요. 이게 얘가 지금 저를 약 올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확실히 좀 이게 좀 보시라고, 차 아직 못 받으신 분들 확실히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운전자가 직접 만지지 않아도 실내 그 오염도에 따라서 자기가 공기청정을 가동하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송풍량도 자기가 조절합니다. 그리고 시작 끝 알림은 문구에 나오고, 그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제 바람이 안 줄어서 제가 좀 땀이 났는데, 그래도 제 기억이 맞아요. 분명히 이렇게 됐거든요. 예, 자동으로 공기청정 기능. 지금 여기 그 파란색 겉에 그 화살표가 안 움직이죠? 이거는 완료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공기청정 가동이 안 되고 이 파란색으로 지금 좀 쾌적해졌다, 뭐 그런 건데, 어쨌든 송풍량은 자기가 줄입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안 줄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건 아니고요. 네. 이렇게 좀 줄여요. 얘가 이 정도는 해야지. 이거 그죠? 당연한 건데, 어제는 또 안 됐어요 이게. 이거 진짜 사람 너무 약 올리네. 자, 아무튼 오늘 확실하게 알았네요. 그죠? 공기청정은 스포티지가 알아서 켜고 줄인다. 늘리고 줄인다. 송풍량을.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트렁크 바닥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왜 넘어갔냐 그러냐면, 이거 우산 이런 게 많은데요. 잠시만 치워볼게요. 자, 트렁크가 일단 이렇게 한번 열리죠. 그러면은 뭐 여기 그 공기 주입 키트, 그리고 그 공기 주입 타이어 이제 본드죠, 이게 액체가. 요거는 반사판, 안전 삼각대, 그리고 이건 안 움직이고요. 얘를 이렇게 빼면, 잡아당기면 빠지죠. 자, 그러면 뭐 원래 저 자리가 이건데, <coughs> 그냥 놓죠 여기다. 빼기가 너무 불편해 가지고. 그리고 이제 요거를 또 빼면 이렇게 밑바닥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얘를 빼서, 얘까지 빼서 이걸 밑판을 밑으로 끼면은 어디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끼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 그 트렁크 높이가 좀 공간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 한 2cm 정도가 내려갔으니까. 네. 그죠? 원래 여기 걸리잖아요, 그죠? 여기. 요거 보려고 한번 해봤어요. 이게 제가 말만 들었지 안 해봤는데, 지금 밑으로 낀 겁니다. 밑판으로. 근데 뭐 이 정도 높이에서 굳이 이걸 뭐 내려서 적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네, 그냥 해봤어요. 네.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도 약 한 2에서 3cm 정도 높아집니다. 예, 이거 밑으로 깔면은. 그죠? 여기도 지금 여기 선이 나오잖아요. 여기까지인데 여기 지금 높아져 내려갔죠, 바닥이. 그리고 요거 이렇게 똑같이 밑으로 좀 뭐 수납할 수 있고요. 예, 요거를 좀 보려고. 예. 뻘짓이죠, 아무래도. 그래도 여기도 지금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 일부러 이렇게 깎았죠. 여기 수납할 수 있게. 이쪽도 마찬가지고 수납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그리고 원래대로 이 판을 위로 두면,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원래대로 되는 거죠. 아까는 요 밑에 만큼의 요 수납 공간 여기 안 보이죠, 지금은. 여기까지 딱 높아졌으니까. 그죠? 높아졌다. 한 3cm는 되겠네. 3cm는 더 낮아지네요, 지금 보니까. 3cm. 왜 이렇게 이게 뒤로 당겨 앉아있어. 요걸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공기청정기 보려다가 트렁크 바닥 한번 봤어요. 네, 바닥 무언가 실었을 때 아쉽게 한 3cm 정도가 모자랄 때는 이거를 뺄 수 있지만, 어쨌든 이것을 이 밑판을 또 보관을 해야 되니까 또 문제가 있긴 있네. 뭐. 네, 그냥 써야지 뭐. 웬만한 거는 다 실린다고 봐야죠. 이거보다 높은 거 실으려면 뭐 화물차 사야지 뭐. 그죠? 네, 아무튼 이런 느낌입니다. 노블레스 그래비티 브라운 시트, 이런 느낌이에요. 요거 지금 선루프 커버 닫혀 있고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